보고타가 고비를 넘기고 일 년 십 개월 만에 크랭크업 했습니다. 송중기, 이희준, 권해효 등 연기력과 매력을 모두 갖춘 배우들의 만남으로 화제를 모았던 영화 보고타가 무사히 촬영을 마치고 후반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보고타는 희망 없는 인생들이 마지막으로 선택한 땅으로 살아남기 위해 위험한 거래를 시작하는 사람들의 범죄 드라마인데요. 김성재 감독은 대장정을 마친 것에 대해 전 지구를 덮친 역병이라는 맞바람을 온몸으로 받아내다 보니 항구에 도착을 하긴 했습니다. 배우들과 스태프들의 이해와 양보와 투지로 난파하지 않고 올 수 있었습니다. 모두의 노고와 헌신에 감사합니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송중기는 무일푼으로 보고타에 도착했던 열아홉 소년부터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기까지 파란만장한 일대기를 보여줄 국희를 연기하는데요. 그는 여러 가지 많은 고비도 넘기고 그 고비를 넘긴 만큼 좋은 결과물이 쏟아져 나올 것 같은 굉장히 특별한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국희가 콜롬비아에 도착해서 한 계단 한 계단 성장했듯이 배우 송중기도 보고타를 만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라며 캐릭터와 작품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